그 10%나. 너 32기가잖아, 어차피.
나? 어.
어, 3기가?
메모리 남아. 그래, 그러려고 이런 거 했는데 뭐. 그리고 우리가 메모리 많이 쓰는 게임을 계속 하니까.
아, CPU. CPU 우리 많이 먹는, CPU 많이 먹는데 CPU는 얼마나 먹어?
CPU? CPU 잠깐만. 내가 지금 2700X니까 크게 뭐 상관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차피 남아.
음, 그래?
아, 뭐야. 누가 들어왔어.
아, 그러네.
어. 그래서 나 그거 하게?
네.
진짜로?
왜요? 아니, 현대 가서 뭐 없더라고, 그게.
아, 영국 하게?
그, 영국 아니면은 네덜란드인데, 물론 네덜란드도 나쁘진 않은데, 근거리야.
어. 어.
그래서 너 해안선 하나짜리 할 거잖아.
<laughs> 내가 무슨 선택하니?
선택하죠. 뭐, 일부러 그 옆에 들러붙을 건데, 님.
아니, 아니, 움직이긴 움직이는데, 그게 우선순위는 아닌데.
그러니까 네덜란드 한번 해볼까? 아니다, 아니다. 네덜란드 한번 해볼란다. 잠깐만. 네덜란드 어디냐?
뭐야, 그 지금 보는 사람도 운명하는 사람이야? 운명은 재미없을 텐데.
아니, 아니, 롤 하시는 분이셔.
아, 가끔 들으시는 분이구나.
잠깐만, 어디지? 잠깐만. 네덜란드 찾았다. 나서만 히오스 업데이트 해놔.
왜?
같이 하자. 히오스 재밌네.
아, 원래 에이수스는 모니터를 깔맞춤을 해야 되는데 차마 모니터까지는 깔맞춤 못하겠어 얘는. 에이스가 좀 평이 <laughs> 모니터 좀 무서워가지고 모니터는 하기가.
음, 아, 땅 좀 에반데?
뭐 항상 에바였지 바다는. 그냥 에바도 아니고 개쌉 에바였지 항상.
그런가. <clears throat>
아, 이건 뭐 그냥 먹어도 되겠네. 강 붙었으니까 됐다. 다른 거는 뭐 언제 가렸다고.
난 강도 없고 산도 없는데, 배부른 새끼.
나는 강만 있어.
아, 잠깐만, 나 사치가 하나야? 아, 빨리빨리 찾아봐야겠다. 사치가 하나면 안 되지. 저번 네덜란드 할 때는 한 땅에 사치가 3개 있어가지고 되게 안정감 있었는데.
아, 그래서 나한테 시비 걸다가 죽었어?
아, 준비를 했어야 됐는데, 준비 기간에 내가 깝쳤지. 사과합니다. 그래서 이번부터는, 어, 이제부터 준비를 한 다음에 깝칠게, 내가.
<laughs> 아, 준비를 다 하고 빡치겠다고 이제? 무섭다. 아,
근데 사치 하나다. 망했다. 해상 자원도 없다.
응?
딱 그, 물고기 하나 있네.
아, 곤란한데 이러면?
아, 근데 땅이 왜 이렇게 몇 칸 안 되냐?
네가 해수면 높게 하셨나 보죠.
나 심지어 툰드라야.
좋겠네, 과학자 받기.
미친 아무것도 생산이 없어. 올라가는 게.
무슨 소리예요? 그 설원 아니잖아요. 식량 하나 있잖아.
아, 서로 말을 잘못했다.
아, 아휴, 어떻게 그걸 말을 잘, 아, 아니다. 그래. 아, 아니다.
야만인이 있을 수가 없는 땅이라 전사를 지워야 되겠다. 내 도시에 시야가 다 들어오는 땅이.
나, 오, 좋겠다. 한눈에 보이네.
아, 진짜 하고 있네 또. 아, 어떡하지?
설원은 그래도 좋지. 설원이나 투드라 어차피 다 할 거 없잖아.
아니 근데 그 설원조차도 몇 개 없다고 이 미친놈아.
그래, 설원이 몇 개 없으면 나머지는 땅이 있는 거네. 좋겠다.
아, 아니 설원도 몇 개 없다고요.
그래, 설원도 몇 개 없.
육지가 몇 개 없다고 육지가.
조용히 해.
촌지마 안 새끼야.
처웃지 말아요. 말이 심하시네.
아, 육지 몇 개 없는 건 에반데 진짜로. 아, 차라리 야만인이 나와야 문화라도 빨리 찍는데.
아, 그럼 영토 팔아. <laughs> 매국노 키워서 영토 파세요. <laughs>
아,
어. 근데 땅이 아니라, 국경이 아니라 나라를 팔 수 있다. <laughs> 도시를 팔 수 있어. 조심히 키워. 아, 쉽지가 않다. 아, 진짜 저번 game 참 좋았는데 나솜이한테 깝치지 말고 빨리 그거 했어야 되는데.
태준 점수 올라가는 게 심상치가 않은데 이상한데?
또 지랄한다, 또 지랄해. 아,
아니 진짜로 이상한데 이건?
이상했다, 너. 너 하는 거 보니까 이가 상했어, 김나솜. 에이?
왠지 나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별로 그렇진 않아요.
아니야 지금 점수 올라가는 게
헛소리 마요. 지금 점수차가.
안 되겠어. 다시를 외쳐야 될 것 같은데.
헛소리 마십시오.
아니 이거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니기. 장난 아니고 막내세.
아니 전태준 헛소리 하면서 말 돌리는 거 보니까 진짠 것 같은데?
헛소리 하지 마. 진짜 아니에요. 뭐가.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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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내가 너랑 한두 판 해보나.
아이, 뭔 소리야.
너 이거 수작 부리는 거 보니까 딱 그건데?
헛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 하자. 뭐, 혼자, 어? 아닙니다.
맞는데 이거 아무리 봐도 전태준 이 새끼 이거.
<laughs> 어? 이 새끼가?
전체준 이 새끼 이거.
<clears throat> 오해하지 마십시오. 좀 더 생산성 있는 오해를 하세요. 할 거면.
자꾸 그러면 나도 시청자로 바뀌는 수가 있어.
시참제라니요.
<laughs> 어?
문명하시는 분 없어. 그리고 문명이 어떻게 훈수를 둬요. 물론, 어?
아니 내가 시청자가 되는 수가 있다고.
아이, 미친놈아.
어?
땅 별로 좋지도 않아. 네가 보면은 아, 이건 그냥 해야겠다 하고 마음이 다 바뀔 거야.
보러 가야 되겠다.
아니, 그러지 말고.
보러 가야 되겠다.
아니, 그러지 말고. 선 넘지 마십시오.
태준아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건 지금 넌 거 같은데요?
태준아.
뭐.
<laughs> 팔로우 그 뭐냐 미리 보기 위에 뜨는데 소가 4마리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laughs> 야,
야, 야, 야, 야. 선 넘지 말라고.
아니 화면 조그만한 거에 벌써부터 소가 4마리 보이는데 태준아?
컨닝해. 그 조그만 게 다야. 그게 다야.
미쳤어? 그리고 다 언덕 배너잖아.
아, 무슨 소리야. 아니, 사치 때문에 개발을 못해.
아 정신 나가가지고 저러면서 약한 척을 했다고?
아니, 약하지. 아, 생각해봐. 우라늄 여기서 나오겠어. 아니, 뭐가 나오겠어.
소 4마리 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아니, 소 네 마리 뭐 대수라고. 너 어차피 불가사리 다 먹잖아.
정신 나갔네 진짜.
정신 나갔다뇨. 말이 심하시네. 어?
저래놓고 소 4마리는 에바 아니냐 태준아?
아니야, 에바 아니야.
양심 어디 갔냐 진짜로.
무슨 소리야. 아, 오해하지 마십시오.
와, 소가 거기 4마리가 튀어나오네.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그리고 거의 모든 타일이 언덕이네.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나도마.
꽤 있지도 않은데.
아니, 저기요. 아니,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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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말이, 아니, 봐봐, 봐봐, 봐봐.
에바다.
아니, 땅에, 그거 뭐야, 어? 그게 나올 곡이 없다니까?
와, 쩐다.
아, 또 뭐가 쩔어. 쩌는 거 단 하나도 없습니다. 어? 알겠어요?
와,
헛소리 하지 마십시오.
우와,
또 허튼 소리 하시는데 아닙니다.
우와,
헛소리 하지 마세요. 땅 그래 얼마 없는 거 보았을 거 아니야. 그래 내 땅 별로 없는 거.
우와.
헛소리 하지 마세요.
아, 저 땅을 내가 상대가 가능할까?
아, 또 헛소리 한다 진짜. 아, 역겹네.
야, 소 4마리에다가 양 한 마리에다가.
<laughs> 잠깐만, 야. 야, 뭐, 왜 이렇게 상세하게 뭐 보고 있냐, 너. 야.
아니, 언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야.
야, 나 안 해. 자러 갈 거야.
<laughs> 지랄 마.
야, 나 언덕 3개 있어, 미친 새끼야.
아, 도시 필 거잖아. 무슨 소리야.
아니, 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점수가 아니, 좀 차이 나는 게 아니라 미친 듯이 차이 나서 보니까 이 개지랄하고 있네.
뭐. 아, 뭔 개지랄이야. 봐봐. 아니, 야, 컴퓨터 점수에 비하면 나는 별거 아니야.
아니, 미쳐가지고 지금.
내가 제일 아래에 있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미쳤네 정말로.
아, 미쳤다뇨. 말씀이 심하시네.
와.
아, 선 넘지 마세요, 나솜씨. 아니, 뭐야.
아니, 나는 인구가 4에서 늘 생각을 안 하는데.
아, 그건 인구 집중화 널 누르셔야지 인구가 늘죠.
인구 집중했어 새끼야.
아, 그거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아니니까 알 수가 없고.
와, 정신 나갔네 진짜 저거.
아, 그럼 너도 방송 켜. 좀 나도 보면서 하게.
와,
네 비밀 좀 나도 캐자.
미쳐가지고.
<laughs> 미쳐가지고. 미쳐가지고. 미쳤네. 헛소리 하지 마십시오, 지우씨. 잠깐만. 아이씨. 종교가 어선. 야, 해상자원 많은갑다, 너.
뭐가 많아 미친놈아. 먹을 게 없는데.
어선 찍었잖아.
하, 야, 개 두 마리 있다. 개 두 마리.
개 2마리, 그리고 물고기.
개는 발전 어떻게 하지? 아, 또 씨.
물고기. 물고기!
아, 저걸 어떡하지?
아, 진짜 개 역겨운 소리 하네, 진짜. 존나, 헤, 저밥 새끼. 야, 이거 상대할 만하다 하면서 지금 하고 있으면서.
그럼 진짜 나간다.
아니야, 죄송해요. 미안해요.
어?
<laughs> 미안해요. 사과하잖아. 아, 사과하잖아.
어, 저거 진짜 어떡하지? 태중이가 지었네.
아니야, 점수 다시 내려온 거 봐. 아니야, 나.
떼준이는 무슨 소린지 잘 모르겠는걸?
그거는 태준이 골드를 보면 알아. <laughs> 진짜 태준이가 못 먹었네.
야, 야, 잠깐만, 야.
어?
저기요?
태준이 골드를 보면 알 수 있어.
저기 선생님?
태준이 골드가 150 몇 골드밖에 없는 거 보니까 못 먹었네.
아니, 왜 그걸 네가 보고 계세요?
어? 저는 저의 판단에 따라 행동합니다.
아니, 님?
아, 근데 진짜 땅 개쓰레기다. 오랜만에 <laughs> 참 훌륭한 땅이 나왔는걸?
아, 내 마음이 다 흡족하네. 훌륭하다. 알렉산드리아, 너네 점수가 확 올랐네.
신전지었어. 식량이 없어서.
좋겠네, 신경 짓고. 아,
야, 그거 알아? 나 윗동네 그 뭐냐 설원 툰드라 그랬잖아.
네.
그래서 내 도시에 <laughs> 빙판이 꽉 차서 나갈 수가 없어.
어? 어?
<laughs> 빙판이 꽉 차서 나갈 수가 없어.
에이, 또 헛소리 한다.
강 쪽으로 옮겼더니 그쪽이 막힌 길이었어.
아, 아, 아. <laughs> 갑자기, 뭔 느낌인지 확 오네.
어?
다시, 다시,
아니, 잠수함 밖에 나갈 수가 없어.
다시 해?
이걸 수비를 좋다고 해야 되냐?
아, 씨발. 다시 해?
왜? 공격하기 힘들까봐 태준아?
아주 족밥 새끼, 족밥 찡찡대는 게 불쌍해서요.
아니야. 신전을 못 먹었으면 알아서 탈출했을 거야. 그나마 신전빨로 어떻게든 되겠지 뭐. 신전을 못 먹었으면 알아서 나갈 거야 태준아, 걱정 마. 조금의 희망이라도 없다면 저는 빠르게 탈주하겠습니다.
탈주가 막 game 막 150턴 지난 다음에 탈주하시고 그런 건 아니죠, 선생님?
아, 그거는 자살이라고 해줘.
개가, 아, 나선아, 그러면 안 되지.
아, 근데 진짜 어떡하지? 지상밖에 이동이 안 되네.
아, 왜 그랬어, 그러게.
빙판이 다 가로막아가지고. 빙판이 모든 길을 막고 있어 지금.
아, 그러게. 잘 생각하고 박았어야지. 바보자식.
이런 걸 가서 먹어야 돼, 이거. 아, 주변에 왜 이렇게 문명이 많냐. 왜 안 가니.
나는 갇혀서 문명 하나도 못 찾았다.
내가 널 발견할게. 내가 널 찾아줄게.
미친놈인가? 날 왜 찾아?
<laughs> 미친놈인가라고요?
날 왜 찾을라 해?
세계대회 열게요.
날 뭐하러 찾아, 씨발.
세계대회 열게요. 웃기는 놈이야. 잠깐만, 거래할 거 있는지. 거래할 게 없네. 아, 아이씨고. 포트시온 더 부럽다.
태준이 문명 키자마자 손님 다 빠졌네.
원래 없었어. 뭐 원래 있던 것처럼 말하냐. 그래, 손님이라고 하지 말랬지, 미친놈아. 나손씨, 하지 말라면 하지 말라는 말이 안 들려?
태준이 거신상 축하해.
뭐라고?
아, 거신상 네가 못 먹었구나. 미안.
개같은 새끼, 진짜 뒤질라고.
<laughs> 사실 알고는 있었는데 그냥 놀리려고.
너 그러다 진짜 뒤져.
<laughs> 아이 뭐. 야, 처음에 뒤지는 거 그게 무섭지. 자주 뒤지다 보면 안 무서워.
뭘 네가 자주 뒤져. 자주 뒤지던 건 나였지.
아, <clears throat> 자주 뒤지면 안 무서워, 태준이.
자주 뒤지던 건 난데 왜 닌 척하세요? 역겹네.
자주 뒤지면 안 무서워. 아, 근데 땅이 너무 좁아서 진짜 멀티를 하긴 해야 되겠다.
뭐 처분이가 없네.
뭐 박을 땅이 없네.
뭐 박아.
뭔가 박을 땅이 없어, 태준이.
아, 저 땅 좀 부럽다. 아, 마라케시. 어우, 씨, 공중정화 나가네.
그치? 공중정원 2턴 남았는데. 나 안 해!
예?
안 해!
예? 예?
아, 씨발. <laughs> 좆됐네. 이러면은 나중에 가면 굶어 죽겠네.
아, 재밌게 사네.
아, 나 안 해.
어, 왜 재밌는데. 한창 재밌는데.
안 한다고.
어, 왜 한창 재밌는데.
안 할 거야. 전태준이 씨발. 씨발!
어, 내가 뭘. 어, 왜? 아, 나 왜?
아, 진짜 배가 못 나가. 빙판 때문에. 미친 거 같아. 혹시나 해서 3단 노선 뽑아서 쭉 정찰했거든. 나가는 길이 없어.
애도염. 애도를 표합니다. 예, 화이팅 하시고.
미친 거 같아. 미친 거 같아 진짜.
예, 좋은 경험했다 생각해야지. 별 도리가 없어요. 야, 딱 중동 국가 둘이 이렇게 한 대륙에 붙었네. 대륙이 아닌 섬이지. 아, 근데 아니네. 세 개의 섬이, 세 개의 대륙, 세 개의 그거네. 와, 룰렛 잘못 돌아갔으면 내가 이 지옥의 한가운데 있었을 거 아니야? 우와, 대박, 대박. 불가사의 못 먹겠다.
또 컴퓨터보다 훨씬 약소국이 됐었어. 그때처럼.
원래, 저도 원래 그러니까 별로 특이한 일인 것처럼 말씀하지 마시죠. 불쾌하니까.
아, 나는 강제로 갇혔네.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면.
아, 그러게 본인께서 막 땅을 함부로 옮기십니까? 우리 세팅 악랄하게 한 거 알면서.
아, 갇히는 거 에반데.
다시 해? 아, 새끼 진짜 개찡찡대네, 이 자식. 다시 물었을 때 씨발 한 대 쓰면서. 한다며!
갇히는 거 싸베마잖아.
아니, 씨발, 그래서 내가 50턴 되기 전에 씨발 다시 할 거냐 물었는데, 씨발, 어?
어.
아, 다시 해? 아, 빨리 말해, 씨발. 지금, 어?
아, 뭘 도대체 고민하는 거야? 다시 할 거야?
그냥 합시다.
어?
제가 그러니까 왠지 하고 싶어지긴 하는데 잠깐만. 안 되겠다. 너를 보고 판단해야 되겠어.
그래, 잘 봐봐.
땅이 좆되네.
아, 씨발, 뭘 보고 있는 거야? <laughs> 딴 데 보고 있는데.
그니까 <laughs> 그 딴 데가 <laughs> 상태가 좆되네.
어, 여기 좆대. 여기 지금 세 개가 지금 뭉쳐있어.
와,
어, 종교까지 나왔네. 야, 종교 두 개 있다. 좆됐다, 저긴 진짜.
그냥 하자.
응?
웃기겠다. 아니 둘 다 병신인 상태가 웃길 것 같아서 이거는 예능감으로 다시 진행해봅니다.
어이쿠.
왠지 웃길 것 같아 이번 판.
하, 이상하네. 제정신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혹시 마약했니? 이상하네. 뭔가 끌릴 그게 아닌데. 일단 알겠습니다. 아, 오라클도 나갔네. 나섬이 점수니까 나섬이도 오라클 먹었는데, 이거?
나 못 먹었어 오라클. 개났잖아 점수.
점수 지금 먹어서 올라온 거 아니었어?
아닌데 원래 이 점수였는데. 골드만 지었어.
외교계가
짓고는 있었어. 내 골드가 없다. 골드만 얻었다.
이상하네. 내가 보이는 애 근처는 없는데?
<clears throat> 나도 나왔으면 좋겠다.
아, 그만 울어.
본인 오라클 먹는 상상함.
<laughs> 하지만 어림도 없지. 아, 아? 아, 아, 선 넘네. 아, 이거 아무래도 외주 맡긴 거 회수해. 아, 근데 이거 해안선 얘도 하나야. 아, 에바잖아.
아, 내 주위에.
아, 얘는 도대체 여기 왜 막은 거지? 뭐야,
아, 씨발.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뭔데?
아니, 그,
어, 해명해봐.
나 갇혀있댔잖아.
어.
근데 내 눈앞에서 <laughs> 그 갇혀있는 와중에 야블리듯이 옆에서 <laughs> 그 강대국 중에 하나가 멀티를 깠어. 카르타고라고.
아, 그래? 아, <laughs> 결국 강제로 등을 떠밀렸네.